어, 그거 뭐야? 예. 그거 뭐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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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거 응? 응. 그거 뭐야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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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 뭐야? 어, 어. 여보세요. 야지. 여보세요. 여보세요. 어. 어? 도깨비 아저씨다. 여보세요. 여보세요. 여보세요? 여보세요? 응. 어? 뭐야? 응. 응. 잘안 돼? 다, 다시 한번 눌러봐. 어? 여보세요? 받아야지. 여보세요? 응. 어? 응. 어? 받아왔어요. 여보세요? 오. <laughs> 그거 왜 나왔어? 그거 왜 나왔어? 그거 왜 나왔어?